왼쪽부터 바라보고 좀 찍겠습니다. 왼쪽 보고. 자, 아가사가 그레이공 이후로 남은 잔여석이 점점 팔리기 시작하더니 매진됐대더라 하는 포즈. 하나, 둘, 셋. 중간에 아이씨 뭐죠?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 보시고, 가운데는 이제 뮤지컬 아가사 이런 느낌이야. 공연 다 봤지. 저희 캐릭터에 이입해서 포즈 좀 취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네. 방금 찍으신 사진은 포토샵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가겠습니다. 캐릭터 느낌대로. 하나, 둘, 셋. 자, 갑니다. 오른쪽 바라보시고. 자, 코로나 시국에도 그리고 어려운 시기에도 뮤지컬 아가사는 꿋꿋이 공연됐습니다. 그런 관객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담은 포즈로 찍겠습니다.
절할까요?
저라면 정수리밖에 안 보여서 얼굴이 보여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제가 마무리 멘트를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 가지 포즈를 좀 자연스럽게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그레이공 행사를, 아가사 첫 번째 그레이공 행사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3월 3일까지 공연되는 뮤지컬 아가사 끝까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뮤지컬 아가사 공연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좀 추워지기도 하고 또 눈이 온다는 예보도 있으니까는 감기 조심하시고 2023년 마지막 금요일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 배우분들 이제 일어나시고요. 정화 배우님께서 아가사시니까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 팀의 그 단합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세상에.
파이팅 콜이지. 하나, 하나, 둘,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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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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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사, 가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